우와. 어, 뭐야 이거?
누구시? 어, 마다옴 잔이네?
어? 윤희 언니!
이거 뽑아, 나 랩터 뽑았어.
아니 뭐야 래프터 이거 윤희 언니 래프터야?
어, 유리 랩터.
아니
어때? 이거 영, 이제 에스에스급 페트 영에 진화할 수도 있어, 이거.
몇 살이야 이거?
태어나자마자니까 한 두 살 정도?
윤희 네 살이잖아.
어, 내 동생이야. <laughs> 뭔가 이상한 모자 <laughs> 뽑았네.
아니 <laughs>
<laughs> 그것도 뭔가 안 어울리긴 한데 그래도 귀여워.
많이 이상해?
마다음을 잔이 귀여우니까 커버가 되는 느낌이랄까.
윤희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돼?
어,
윤희 노래에 타르이 쇼트케이크에 타르기는 좋아진다 했잖아.
어.
근데 저번에 타르이 아이스크림은 싫다고 해- 하지 않았어?
그거는 다르기 맛 아이스크림이고 나는 생다르기를 좋아하긴 해. 뭔가 다르기 어, 소스나 잼이나 막 주스나 그런 거는 안 좋아하고 어, 생다르기만 좋아해.
아 그냥 응. 어, 어, 어. 아 그렇고.
어, 그래가지고
난 타르이 알러지 있으니까 윤희 다 줄게.
어, 좋아, 좋아. 나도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돼?
좋아 좋아. 어. 아 궁금 물어봐.
안녕.
궁,
일본어 말 지금도 할 수 있어?
나 조금말 못해 사실. 윤희도 한국 있다가 일본 가면은 일본어 안 되지 않아?
맞아, 지금도 좀 까먹었어. <laughs>
<laughs>
일본어보다 한국어가 더 잘 나와.
어, 맞지?
<laughs> 어.
나 윤희 유튜브 봤는데 단어 많이 배웠어. 뭐지?
어,
아르환노랑 아르냐니잖아. 아르냐니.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는 다 봤어.
어, 아니, 유니콘 나라 사람한테 한국어를 배워?
<laughs> 윤희 발로란트 잘하던데?
<laughs> 와! 발로란트 잘했지?
응.
나 발로란트밖에 아, 잘하는 게 없어. 어떡해? 마다음을 자는 약간 일본에서 사장을 하면서 카페를 운영하면서 멋있잖아. 나는, 나는 발로란트 말고는 뭐가 있지?
윤희는 존재 자체가 그냥 존재 자체가 귀엽잖아. 그거만큼 귀한 게 없을걸?
그래?
그럼 윤희는 귀엽잖아.
음,
귀여우면 대체 최고지.
그치, 그치. 나보다 귀여운 사람이 많이 없긴 해. 솔직히.
<laughs> 그러면 윤희는 한국 한국 음식 어떤 거 좋아해?
그, 가르메기사루 알아? 가르메기사루?
가르멜살은 그거 좋아해?
어, 진짜 맛있어. 알아?
어 알아 알아. 그 그러면 육회도 먹었어 육회?
육회도 먹었지. 한국 그 소고기 육회는 진짜 개맛있어.
일, 일본 육회보다 한국어 육회가 맛있어.
맞지, 맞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 그리고 일본에서 우소를 먹어봤어?
어, 어, 맞아. 응. 당연하지, 당연하지.
오, 우소를 좋아해?
우소를 맛있지. 근데 한국에 안 팔잖아, 우소를.
왜 안 파는지 모르겠어. 다른 거는 다 바르면서.
맞아, 빨리 팔달라고 시위하자. 팔아주세요.
빨아줬어요, 제케라르.
얘기라로.
<laughs> 와!
<laughs>
영어도 잘해?
아니, 나 영어 좀 못해. 영어 잘해?
아니, 나도 못해. 아, 제케라르 쓰니까 영어도 잘하는 줄 알았어.
Oh, hello. My name is Naomi. How are you?
Oh, my name is Yuri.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Oh, your English is so good.
Oh, thank you, thank you. You too, you too.
<laughs> Oh, thank you, thank you.
You, um, you, you, um, you very so cute.
My,
Okay?
okay, okay.
Oh, yeah.
My, bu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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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my cute different, different cute.
Oh, different cute.
Oh, yeah, yeah, yeah.
Yes. Yeah. Thank you, Yuri. Yuri, give me miracle, uh, mil, mil, miracle. Give me. Thank you.
Oh, I'm my my money, my money now.
어, 어.
어, 삼만 오천 원.
춘향님, 춘향님.
<laughs> 뭐, 뭐래 또, 뭐래 또 삼만 오천 원 있어?
아니 모국어 쓰라고 이럴 거면.
어, my wallet is 삼만 오천 원.
이게 랩터래.
그러게 랩터가 오랜만에 나왔네.
윤희, 윤희 부자네?
와! 근데 마담 참 보면서 한국어 노래를 불렀다면은 발음이 제케라로 될 것 같아.
응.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음, 사실은 발음 우리 둘 다 되게 좋지 않아?
<laughs>
나는 항상 생각하는데.
어, 나도 솔직히 한국어 다른 게 많이 없어.
어.
그냥 한국인 수준인데 영어는.
가르멜
사투리는 쓸 줄 알아?
나 사투리 쓰지. 대학교에서 배웠을 때 사투리 있는 교수님한테 배웠어.
지금도 사투리 쓰고 있는 건가?
그런가? 가온나 호떡과자 가온나 호떡과자 먹어봤어?
호떡칼자가 뭐야? 호떡칼자.
젠장 하지 한국을 모르는 거야 윤희 윤희 무조건 호떡과자를 싸먹어야 돼.
어? 호떡칼자?
고속도로 올라가면은 딱 이렇게 앉아서 휴게소를 들여.
어.
그리고 사장님 저 호떡과자 하나 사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어, 어, 맛있겠는데 지금 검색해봤어.
어, 호떡과자 약간 만두 느낌인데 아 좀 초크초크한 만두? 아
어, 이거 어, 버, 버터 들어가 있는 약간 이거 맛있겠다.
어, 버터는 오리지널 아니야.
우와.
절대로 버터 먼저 먹지 말고.
아, 오리지널부터 먹어야 돼?
어, 어.
구나.
호떡과자 꼭 먹어봐. 꼭 먹고 나중에 후기 알려줘.
와, 알았어, 알았어. 호두 과자.
아리랑이 분들 먹으면은 짹짹이 와주세요.
히든도 힌트 두면 알려줘.
내가 다른 사람 안 알려주는데 윤윤이 귓속말로 알려줄게.
어. 어, 좋아. 나도 귓속말로 알려줄게.
저 이건 이건 나 내 길드원한테 들키면 나 나 길거리 바닥에 아, 나 앉으니까 그때는 어떻게 좀 잘해줘?
게, 어. 어! 내가 가서 부탁해줄게. 아니, 외노자 차별을 하시나요?
그래, 알았어.
하면서.
<laughs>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어, 외, 어, 외노자 이- 이제 듀오로서 요리가 지켜줄게.
그러자고, 그러자. 비밀 동맹이야, 우리. 좋아. 아무도 우리를 이길 수 없어. 우리 최강이야.
우리 열심히 살자, 한국에서. 그치?
그래, 열심히 살자.
어.
이겨내자. 둘, 셋.
하나, 둘, 셋, 외노자 화이팅.
그래, 하나, 둘, 셋. 외노자 화이팅! <laughs>
<laughs>
화장한 겨날에 붕어빵 아저씨가 파란 잎을 타고 아프리카 건너갈 때에.